복음이면 저는 충분하다고 확신합니다. 성경 전체는요, 그리스도에 대한 사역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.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사역의 완전판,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그 의를 통해서 이루셨어요. 이게 안 믿어지니까요, 그 의 앞에 다른 걸 섞어버리는 거예요. 이 시대에는 절대 회개 못해요. 회개 없는 구원이 없어요. 그래서 이 시대는 회개도 말하, 말하지 않아요. 왜? 회개 말하면 사람들이 싫어하니까. 근데 회개 없는 구원은 없거든요. 그 대신 인간의 감정 회개는요, 또 사람을 또 섞여요. 복음의 의를 통한 회개만이요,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을 가져요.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소유한다고요. 그리스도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한다고요. 의로 만족해야 돼. 의, 의 안에서 성경 전체 가운데 행하신 그리스도의 사역을 드러내는 거예요. 족보 안에도 그리스도의 예표, 사사시대에 행하셨던 그 어둠 가운데, 그런요, 있을 수 없는 사건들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 그리스도를 예표해 놓으시고, 완전하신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그 의를 이루신 완전한 요나의 표적밖에 없는 그 의만을 딱 붙잡을 때요, 회개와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내 안에서 장착됩니다. 회개는요, 의가 아니면 절대 안 돼요. 근데 그 의를 일 년에 한 번 들어서 되겠습니까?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강박한데요. 내가 주인 돼서 내 힘으로 살려고 하는 이 강박한 마음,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선자 노릇하려고 싶은 강박한 마음, 뭔가 치유가 되면 그 치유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위에 서고 싶은 이 인간이 교주되고 싶은 이 강박한 마음을요, 깨뜨릴 수 없는, 깨뜨릴 수 있는 건 다른 거 없어요. 요나의 표적밖에 없어요. 그 하나님의 의 앞에 딱 설 때 우리는 자랑할 게 하나도 없거든. 나의 공로가 하나도 없거든. 그분의 의 앞에서 우리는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. 그분의 은혜로만 사는 거예요. 그분의 은혜, 오직 그분의 은혜야. 하나님 그 의를 오늘도 붙잡습니다. 어린 양 찬양하리 복음으로 충만한 인생 되게 해주시고, 그 의가 선포될 때 다시 회개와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소유하여 세상을 이기고 나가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